야, 야, 박수아, 너 어디 갔다 왔어?
어? 어?
이 새끼 왜 이렇게 많이 샀어?
아!
후!
아! 오늘 간다고 살 거예요! 자, 첫 번째 우유 캔디, 새콤달콤, 복숭아 캔디, 일본 간식, 꽃게랑
왜?
일본 간식, 일본 간식,
왜?
포크!
포크는 왜 샀어요?
몰라요?
<laughs>
포카시! 맛동산! 마시말로! 마이쮸! 일본 껌!
다 샀나요? 아우, 아직도 어마어마하네요.
헤어가!
우와.
짤리!
잘 보여주세요.
어서! 얼음들!
가까이 보이지 말고 잘 보여주세요.
머랭쿠키! 됐죠?
네.
<laughs> 코팅지 2개.
코팅기는 왜 샀어요?
2개. 아, 제가 만들기 샀거든요. <laughs> 먹는 거 아닌 것은 누가 놓을게요?
알겠어요.
아, 진짜.
다 뺐어요?
아니요. 카드를
이게 뭐 하는 거예요?
고리를 거는 거예요. 밀크소다. 예쁘죠?
예뻐져. 나 마음에 안 들죠?
네. 제로콜라.
제로콜라.
손톱.
네. 손톱은 왜 샀어?
다 붙이려고요. 예쁘겠죠? 안 예쁘겠어요?
이쁘겠어요.
마지막으로 살리!
와우!
아니, 너야 하는 걸 보여줘.
네. 너 하는 건 다음 영상에서 찍어주겠습니다.
아, 마지막!
펀치!
그렇지! 마지막으로 끝!
인사! 안녕!